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원숭이 잔나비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원숭이 잔나비띠들이 다 몸수가 안 좋고 또 삼재라 그런지 자꾸 구설 시비를 많이 탔죠. 다 삼재도 삼재 나름이에요. 뭐 복삼재, 악삼재, 평삼재. 쪽집게 보살은 꽃 피는 꽃삼재도 있다. 이건 쪽집게 보살만의 지론입니다. 그래서 사업하시고 장사하시고 영업하시고 직장 다니는 이 원숭이띠가 사실은 항상 겸손한 편이에요. 또 도량이 넓고 가끔 이렇게 향락을 즐기다가 그런 기풍이 있다가 이제 또 이제 구변도 좋아, 말빨이 좋아, 스피커가 좋아, 또 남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어, 대단한 어, 수단도 있어요. 그리고 머리 회전이 좀 빨라, 촉도 좋고 새로운 것을 좋아해, 교제도 능숙하기 때문에 좀 정보 활동에 좀 이렇게 숨은 소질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중력과 인내력이 좀 조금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집이 세서 마음 고쳐먹고 이거다 하고 돌진하면 뿌리를 캐는 그런 기질이 또 들어있어. 그러니까 개성도 뚜렷해. 함부로 낭비하거나 헛된 짓만 하지 않는다면 때로는 올라서는데, 이 변덕 요사가 발동이 나면은 자기도 모르게 탈선해서 자기 중심 잃고 향락에 빠져. 응? 그리고 함정에 자초돼. 어, 명예의 금이가 이러한 단점만 보완한다면 삼재 무난히 넘어갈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적에 계묘년에 이 원숭이는 태양을 가렸던 구름이 걷힙니다. 나 가면 갈수록 아주 대길한 운명이 있어요. 나 신규 창업, 영업자, 새로운 아이디어로 도전하고 싶었던 사람들 기세가 막 으쓱으쓱 올라오죠. 그러나 삼재라는 것 때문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옳고 틀린 거를 모르겠어. 어, 이럴 때는 쪽집게 보살 선생님 찾아와서 상담을 한번 받으시면 되는데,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그 사업적으로 대운이 들어왔다 하는 나이 월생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다 원숭이 지, 띠가 음, 음. 자, 제가 봤을 적에 오십육 년생, 육십팔 년생, 팔십 년생, 구십이 년생, 구십이 년생 임신생, 팔십 년생 또, 어, 이렇게 제가 봤을 적에 음, 한참 지금 열이 오르고 꽃이 피는 나이인데 두근반 세근반 하죠. 할까 말까. 자, 경신생, 다, 어, 무신생, 다 오십육 년생이면 병신생 이렇습니다. 다 병신생, 무신생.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남다른 운명이에요. 고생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는데 이제 쨍하고 해뜰 날 어, 해가 뜨, 뜨고 듯이 토굴 안으로 빛이 쫙 들어오는 운명, 어, 이런 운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대운맞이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다 아, 금전복, 재물복 최고 왔다다 왔다다 하는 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다 음력으로 일월, 음력으로 사월, 음력 오월, 음력 유월, 음력 십일월, 음력 십이월. 왜 이렇게 나이별로 안 하고 월로 하냐? 사람마다 생년월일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먹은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통틀어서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려요. 내가 여기에 속했다고 그래서 막 흥하고 무조건 내일 로또가 되는 거는 아니고 일이 잘 풀려서 순풍에 돛단다는 운명이지 본인이 다 금전복이 좋아지고 재물복이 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전 재물, 엉켰던 금전 재물에서 안 줬던 어, 안 줬던 법으로 가서 안 됐던 게 이제 금전 재물이 조금씩 들어오고 또 안 풀렸던 일이 조금씩 풀리면서 금전 재물이 솟아오른다. 그래서 원숭이 띠, 잔나비 띠는 일월생, 사월생, 오월생, 유월생, 십이월생이 끝발 날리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좋을 때 항상 조심을 해요. 좋은 끝에 마가 꼭 딸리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절호의 기회, 절호의 찬스, 음? 아무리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 해도 나의 판단이 옳고 자신 있다 하더라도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중도에서 장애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삼재 중이라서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 어, 경험 많은 어, 선배들 어르신들 조언을 참작하고 진행을 하시고, 또 관록 있고 직장인에게는 또 이렇게 승진이 따르는 운세이기 때문에 명예가 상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을 찾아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남녀 교류가 막 길한 그런 길연으로 이어지는 계묘년이에요. 그래서 죽는 사람은 확 죽고 사는 사람은 확 솟아. 그래서 사는 사람은 끝발 날리게 좋아서 복삼재, 꽃삼재, 꽃이 피는 삼재, 봉우리가 올라와서 활짝 피어나는 삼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살고 무조건 어, 노력을 해야 되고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다 모든 것이 다 삼재라는 것은 다 또 이 내년이 계묘년이라 어, 원숭이하고 토끼 해하고는 조금 왼수가 될 수가 있어. 그래서 한 발 아차 잘못하면은 수렁으로 푹 빠져들어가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물론 알아보고 또 알아보겠지만 이럴 때 이렇게 좋을 때는 재수도 받고 대운도 받아서 확실하게 알아보고 일을 진행하시면 좋고, 또 자격증을 따려고 하시는 분들, 대학원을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생님과 상담도 받고 초발언도 하시고 공도 드리고 또 본인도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고 뭐든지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올해 지금 이 연말부터 계묘년 쭉쭉쭉 올라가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일월생, 사월생, 오월생, 유월생, 십일월, 십이월, 이게, 이게 음력으로, 음력으로 태어난 월이 이 숫자에 들어가 있다면 금전복, 재물로 복이 끝발 날리게 올라간다. 그래서 통장에 재산이 올라가고 숫자가 올라가고 창구에 돈이 차곡차곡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운세이기 때문에 다 여러 가지로 좋은 조건이 또 많이 들어오고 직장에서 승진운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명예가 올라가고 하는 일이 잘 풀려서 야, 삼재인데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하는 그런 운명인 분들을 나이별 월생을 이렇게 찍어드렸어요. 그러니 참고하시고 찾아오시고 찾아오시면 더 세세하게 가르쳐 드릴 수 있고요. 뭐든지 안 좋은 거면은 비껴가고 좋은 건 받고 또 어, 어설픈 거는 때리치면 되는 거고 좋고 나쁘고를 무당 선생님 찾아오셔서 확실하게 알고 준비하고 대처하고 실행하면 계묘년 끝발 날리게 갈 수 있으니 금전복 재물복 최고다 하고 원숭이띠 힘내시라 하고 사주마다 다 틀려요. 원숭이띠와 을사생 뱀띠는 합이 들어서 점사가 깃발 날리게 잘 나와. 그러니 원숭이띠 여러분들 쪽집게 보살 찾아오면 속 시원하게 점사 봐드리겠습니다. 금전복 재물복 이빠이 받으셔서 행복하고 건강한 계묘 되시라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